예. 아유, 이거 혹시 그 빼는 담당 따로 있을까요? 아니면 제가 들어볼까요? 아, 저기 담당 올라간다. 아, 힘세 보이는 사람. 요 친구. 약간 이혁재 닮은 것 같은데, 개그맨. 아니죠? 아, 이렇게 똑같이 생겼네. 네. 아, 일 잘하네. 잘했어요. 사실은 우리 김기호 이장님하고는 막역한 사이예요. 예, 개그맨 이혁재 씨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저한테는 또 1년 직속 선배님이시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형이기도 하고 오늘 제가 왔다고 해서 또 이렇게 또 김기호 이장님이 또 부르셔가지고 한 걸음에 달려오셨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르신들의 귀염둥이, 사랑둥이, 재간둥이 청년회장 손헌수입니다. 더더더더더더더 박수 더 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앞에서 저 재롱 한번 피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 아니 저는 진짜 이 행사의 취지를 듣고 너무 놀랐습니다. 예. 제가 전국을 다 다니면서 많은 마을을 다녔는데 이렇게 지역 마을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런 효도잔치, 또 개간식이죠. 그런 효도잔치를 하는 마을을 처음 봤습니다. 예. 들어본 적 없죠? 전 듣도 보도 못했어요. 예. 정말로 김교호 의장님 일 잘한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참 일 잘하는 분이네. 오늘 뭐 저 말고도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좋아하는 가수분들, 뭐 이동준 씨, 하유비 씨, 예? 뭐 올마이티, 엄청나게 많은 가수분들이 많은 무대를 이제 보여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첫 번째 무대 누가 신나게 한번 열어보느냐? 자, 야, 이분은 정말 돈이 있어도 섭외하기 힘든 분이에요. 그런 분이 왔어요. 예. 요즘 정말 잘 나가고 엄청 바쁜 분인데 김기호 의장님께서 섭외를 한 것 같습니다. 최고의 가수, 이분에게 박수부터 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제가 됩니다. <laughs> 제가 본의 아니게 또 청년회장을 하면서 또 앨범을 이제 간혹 내요. 조금 조금씩. 그래서 오늘 또 어르신들 계시고 마을 주민분들 앞에서, 아이, 조명을 누가 갑자기 틀었네. 아이, 눈이 앞에서 제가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한번 나와보자. 손머리 위로 박수.
자, 박수! 박수! 여기저기 나도 나도 힘겹게 울리는 소리. 잘했다 축하한다 모두가 기뻐하는 소리. 사람들이 모여들어 힘주어 터지는 소리. 그같이 이같이 주먹을 불끈 쥐는 소리. 기쁨이 터진다, 웃음이 터진다. 하하하. 울려라 울려라 빵빠레를 울려라. 희망이 터진다, 더 크게 터진다. 울려라 울려라 빵빠레를 울려라. 하늘 높이 울려라 빵빠레. 널리 널리 퍼져간다 저 끝까지. 형님도 누님도 신나서 어깨를 정신없이 정신없이 울려라 빵빠레. 오늘 나는 달려간다 아침까지. 오늘도 내일도 축제로구나. 빵빠레를 울려라. 자, 박수! 가보자! 좋다 좋다 신난다. 여기저기 나도 나도 힘겹게 울리는 소리. 아이도 어르신도 모두가 기뻐하는 소리. 사람들이 모여들어 힘주어 터지는 소리. 힘내라 할 수 있다 주먹을 불끈 쥐는 소리. 기쁨이 터진다, 웃음이 터진다. 하하하. 울려라 울려라 빵빠레를 울려라. 희망이 터진다, 크게 터진다. 울려라 아유 안녕하세요. 울려라 빵빠레를 울려라. 하늘 높이 울려라 빵빠레. 널리 널리 퍼져간다 끝까지. 아버님도 어머님도 신나서 어깨를 정신없이 정신없이 울려라 빵빠레. 오늘 나는 달려간다 아침까지. 오늘도 내일도 축제로구나. 빵빠레를 울려라.
빵빠레를 울려라. 아, 천무대, 아, 대단했죠? 예.